병균 도깨비
소탕 대작전!
하마야, 생일 축하해.
<laughs>
<laughs> 다들 너무 고마워.
어? 하마야, 너 얼굴이 빨갛고 콧물이 나잖아.
정말 그러네? 감기에 걸린 것 같아. 그러고 보니 요즘 콧물이 많이 나고 기침도 자주 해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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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애취!
<laughs> 나는 감기를 옮기는 병균 도깨비다! 너희들이 모두 감기에 걸리게 해줄 테다! 아! 병균 도깨비 때문에 벌써 목이 아픈 것 같아.
병균 도깨비는 우리가 깨끗이 씻는 걸 무서워해. 그러니까 이 비누망치로 쉽게 물리칠 수 있어.
와, 정말? 그러면 나 감기에 걸리지 않는 거야?
물론이지. 어서 다 같이 병균 도깨비를 물리치자. 좋아. 캬!
내 공격을 받아라! 야!
못된 병균 도깨비, 저리 가!
으아, 비누망치가 너무 강해. 우와!
<laughs>
우리가 병균 도깨비를 모두 물리쳤어. <laughs>
맞아. 나도 이제 더 이상 아프지 않아. 그래, 정말 다행이다. 하지만 하마야, 내가 기침 예절을 지키지 않아서 병균 도깨비가 다른 친구들을 아프게 할 뻔했어. 정말 미안해.
그러면 병균 도깨비를 막을 수 있는 올바른 기침 예절은 뭐야?
기침을 할 때는 병균 도깨비가 나오지 않도록 손수건이나 휴지를 사용해서 입과 코를 가리고 해야 해. 혹시 손수건이나 휴지가 없을 때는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리고 기침을 하고, 마지막으로 기침을 한 후에는 꼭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어서 병균 도깨비들을 물리쳐줘. 하마야, 이제 올바른 기침 예절 잘 지킬 수 있지?
그럼, 그럼. 손수건으로 입과 코를 막고 에취 에취.
손수건이 없을 땐 옷소매로 가리고 쿨룩쿨룩.
기침하고 나서는 잊지 말고 비누로 깨끗이 손 씻기.
우리 친구들도 나랑 같이 올바른 기침 예절 꼭 지키자. 약속!
약속!